자, 오늘 주제 레슨은요, 저번에 공지했지만 육십 미터 내보내는 겁니다. 육십 미터, 사십 미터 내보내는 거는 저번에 영상에 있을 거예요. 저번에 영상에 있어서 그거 참조하시고, 우선은 처음부터 기본부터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형님, 기본이 너무 중요해요. 이미 여기서 잘 치시는 분들은 이 채널에 안 오셨을 거고, 못 치시는데 배우시는 분들이 저희 제 채널에 와서 뭘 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처음부터 교육을 한번 먼저 해드리면, 가장 중요한 거 육십 미터까지예요. 육십 이상은 레슨이 사실 필요 없어요. 그거는 잔디밥입니다. 잔디에서 터득을 해야 되고, 육십 미터 밑에는 조금 내 몸에 맞추는 세팅 값이 필요해요. 근데 어느 정도 실력이 올라가면 다 필요 없어요. 그냥 다 감각입니다, 모든 게. 근데 기준은 우리가 조금씩 마련하고 가면 좋잖아요. 그래서 저번 주 했던 게 사십 미터 샷이에요. 사십 미터는 여기 이 정도, 요 정도가 아홉 시 밑으로 일곱 여덟 시, 시간을 봤을 때 일곱 여덟 시죠. 일곱 여덟 시에서 밀으면 사십, 사십 정도가 나가고, 육십은 아홉 시가 조금 넘어갑니다. 이건 다 틀려요, 사람마다. 어떤 데는 열한 시 될 수 있는데, 기본적인 사람이 이 정도 아홉 시라고 생각하고 치는 거예요. 그러면 사실 열한 시까지 가거든요. 구십 도라고 생각하고 치면 조금 더 올라가게 돼 있어요. 어, 뇌는, 우리의 두뇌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좀 늦게, 신체가 늦게 따라갑니다. 뭐 영 점 몇 초 사이로. 그래서 아홉 시라고 생각하고 치면은 조금 더 올라가요. 그 상태에서 미는 게 육십 도입니다. 다시 회원님, 자, 그립은요 다 똑같아요. 베이스 그립 잡으셔도 되고, 여기다 끼는 거 오버래핑 그립 잡아도 되고요. 아주 끼는 거 interlocking 잡아도 되고, 이건 잘 안 하죠. 이거는 타이거 우즈가 잡던 건데, 이 파크 골프에서는 대부분의 오버래핑 그립이라고 이렇게 잡으면 보통 무난합니다. 그렇게 해서 어, 똑딱이부터 설명을 드리면, 왜냐면 똑딱이 할 때 옆에서 이렇게 보면 채가 뒤로 가는 거 아니에요. 앞으로 가는 것도 아닙니다. 그대로 가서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발 앞꿈치 앞쪽에 있어야 돼요. 앞꿈치 앞쪽에. 그리고 채는 덮여도 안 되고 뉘어도 안 돼요. 그냥 그대로 요렇게, 요렇게 사십오 도 그대로 땅을 이렇게 보듯이 땅을 이렇게, 그래야 내가 올린 대로 그대로 내려서 치-, 실으면 싫습니다. 이렇게 실어요. 그리고 육십 미터에서 너무 중요한 건 뭐냐면, 치고 나서 채가 걷어오는 게 아니에요. 치고 나서 채가 그대로 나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치고 나서 채가 그대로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이게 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육십 미터는 헛스윙으로 보여드리면 구십 도 가서 쭉 밀고 구십 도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구십 도 가서 구십 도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육십 미터 샷이 균일하게 거기 어디에 나와요. 그럼 회원님들이 각자 연습하시다가 이제 시간이 지나면 자기 몸에 익힙니다. 그래서 자기 몸에 맞는 육십 거리를 만들어내는데, 기본으로 처음에 하시는 분들 레슨을 드리는 거니까. 자, 그렇게 해서 시험을 한번 해드려 볼게요. 자, 그대로 옆에서 보이시죠? 육십 미터, 구십 센티미터, 아홉 시 올려서 아홉 시까지 쭉 갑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세팅되어 있는 건 육십이고요. 보내봅니다. 가고요. 가고 이렇게 이 정도. 그러면 여기가 육십 세팅되어 있거든요. 육십, 오십 조금 더 나가겠지만 뭐 이 정도면 그 다음에 버디나 뭘 할 수 있으니까. 육십삼 미터 나갔어요. 육십삼 미터. 육십에 친다 그러면 오십오에서 육십오 안에 들어오면 돼요. 뭐 정확히 칠 수가 없는 거니까. 다시 한번요. 이렇게 이 정도, 어, 아홉 시 구십 도에서 구십 도 대신에 치고 나서 돌아오면 안 되고 치고 나서 그대로 채가 밀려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두 번째 차 도전해 볼게요. 육십 도에서 그대로 쳐서 육십 도 올라갑니다. 그렇게 하면은 딱 그 정도가 나옵니다. 구십 도에서 구십 도 이 정도로 이렇게. 그렇게 하면 이렇게, 오, 들어갈 수도 있겠는데요. 들어갈 수도 있겠는데요. 오, <laughs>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오버는 됐지만 이렇게 하고 한 번 더 해드려 볼게요. 한 번 더 붙여 볼게요. 구십 도에서 몸통이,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거, 몸에서 채가 붙어 있어야 돼요. 육십 미터 안에는. 육십 미터 이상이라는 거는 이제 코킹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꽈주는 힘이 들어가요. 그래서 몸에 떨어져도 되지만 육십 미터까지는 겨드랑이가 거의 붙는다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쉬워요. 자, 다시 육십 안에 잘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십 도, 구십 도 이 정도요. 조금 짧았을 것 같아요. 이거는 오십오 미터, 오십오 미터, 오십사, 오십이 미터. 그래도 이 정도 근사차 안에 들어야 되니까. 자, 라스트 하나 더. 이번에는 조금 더 붙여보겠습니다. 구십 도에서요. 구십 도 올리는 샷. 이번에 육십 미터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구십 미터, 구십 미터. 이 정도. 그러면 육십 미터 정도 조금 더 나오든지 뭐 여기, 오, 딱 맞습니다. 어떻게 거리가 육십이 미터. <laughs> 육십이 미터 전후. 그래서 오늘은 레슨은 육십 미터, 육십 미터 보내는 거. 저번에 사십 미터는 여기서 사십 미터, 사십 미터, 육십 미터, 육십 미터. 육십 미터 이상부터는 코킹이라는 거 필요해요. 코킹이라는 게. 나중에 이거는 제가 설명을 따로 드릴게요. 한 번 더 레슨 해 드릴게요. 구십 미터, 육십 미터 이상에서 육십 미터가 겨드랑이 붙이고의 맥시멈 거리라고 생각하시면 보통 괜찮을 것 같아요. 참고로 계속 말씀드리지만 제 레슨이 당연히 틀릴 수가 있어요. 제 이야기가. 파크 골프는요, 각자 개인이 맞춰가면 되기는 하는 거예요. 그래서 레슨이라는 게 필요는 없지만 이런 저 같은 사람의 얘기를 이렇게 들으면서 나한테 뭔가를 접목을 시키면서 내 몸에 맞춰나가는 과정이거든요.
저번에 레-, 제가 예고도 해드렸고 육십 보내는 거 예고를 해드렸기 때문에 한번 올리는 거고요. 이쪽 구십 도 올린다고 생각하면 사실 조금 더 올라가요. 그 상태에서 몸이랑 채랑 다 붙은 상태에서 쭉 밀어서 이쪽까지 이렇게 가는 거, 여기서 몸이랑 붙어서 이쪽까지 이렇게 가는 거, 이렇게 하면 육십 미터가 대충 그 정도 근사치 거리가 나옵니다. 어, 이거는 어, 회원님들이 각자 집에서 연습을 조금 하시다 보면, 어, 골프장에서 연습하시다 보면 감각을 금방 찾으니까 요거 준해서 하시면 방향도 세팅이 되고 거리도 세팅이 돼요. 육십 미터 이상 하는 거는 이제 별도의 이야기예요. 거기부터는 코킹 힘 다 설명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다음 레슨에서 한번 깊게 다뤄 드릴게요. 오늘은 기본으로 사십 미터, 오십 미터, 육십 미터 보내는 방법을 터득하고 터득시켜 드리느냐고 어느 클럽에서 일 등 하셨다고 저희한테 사진 보내주신 분이 있어요. 요즘 저희 채 갖고 지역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저도 너무 고마운 거고요. 감사드리는 이야기입니다. 채는 사무실로 전화하셔서, 어, 물건을 받으시면 됩니다. 자, 잠깐 공지 회원님, 저희 골프채가 이번에 들어왔어요. 이번에 들어왔는데 저희가 피유 그립이라는 것과 인조가죽 그립이라는 게 두 가지 들어왔는데 요 피유 그립을 선택하시는 게 그냥 좋아요. 오시면 영상으로 설명드리긴 힘들거든요. 와서 딱 잡아보시면 왜 좋은지 금방 압니다. 그래서 피유 그립을 그냥 선택하시면 되고요. 저희 채는 지금 이제 너무 인기가 많아져서 저희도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만들어 오는 양에 마감되는 시간이 굉장히 빨라져요. 그래서 엊그제 들어와가지고 저희가 이제 지금 판매 시작을 했고, 샤프트가 어제 누가 와서 일본 채 갖고 와서 제가 피팅을 해드렸는데 정말로 샤프트가 너무 저희께 치기에 딱 적합화돼 있어서, 어, 고급 뭐 유명한 일본 브랜드 치시는 분들도 저희 걸로 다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중심 설계에다가 저희 채는요 백 퍼센트 지금 나가는 거는 다 여기 하늘을 볼 수 있게 밸런스를 맞춰드리고 좀 저중심 설계라고 밑쪽으로 설계도 돼 있고 피유 그립이 장착돼 있고 이렇기 때문에 회원님들이 다 치기 좋아하는 이유가 있으니까, 아, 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 지금 쓰셔도 되고, 어제도 공을요 샤프트에서 통통 쳐보면 강도가 금방 느낌이 오거든요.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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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보시면 쳐보시면 공이 강도가 강도가 그냥 탁 옵니다. 그래서 샤프트가 조금 나에 맞는지는 뭐 많이 안 치시더라도 그냥 이렇게 톡톡 쳐보시면, 톡톡 쳐보시면 샤프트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 채를 쳐보시면 사실 금방 이해가 됩니다. 왜 샤프트가 중요한지도 이해하실 수가 있고요. 여러 가지 기술이 좀 같이 들어있으니까 걱정 마시고, 채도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면 이렇게 놓고 공이 있다고 했을 때 이렇게 놓고 한 손으로, 한 손으로 쳤을 때 이게 부드럽게 맞아야 돼요. 이렇게 딱 맞게.
뭐 이거 요 가까운 거리는 열 개 쳐서 열 개는 또 다 맞춰야 됩니다. 그냥 가까운 거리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땅땅 맞게. 그러면 이 채가 안 흔들리고 잘 가면은 채가 아무래도 치기가 편하거든요. 이렇게 체크하는 방법이 또 있어요. 나중에 기계실에서 제 기계로 체크하는 방법 설명을 드릴게요.